지금은 한치 호스텔에서 탁심, 탁심까지 이동할 계획입니다. 어, 한치 호스텔에서 지하철역까지 걸어서 십칠 분, 십칠 분, 그 다음에 지하철역에서 탁심까지 한 방에 가는 걸로 어, 구글에서 검색해보니까 그렇게 나왔고요. 기존에 삼 일 지내던 한치 호스텔은 일 박에 구천 원에서 만 원 사이. 가성비가 되게 괜찮았어요. 아, 아, 힘드네. 걸어서 캐리어 끌면서 지하철역까지 도착했고요. 짜잔. 운주의 악세라이. 지하철도 이스탄불 교통카드로 가능하겠죠? 뭐 되겠지. 야, 여기서 탁심하는 걸 어떻게 찾지? 엠 투 탁심 탁심 이스탄불 카르트. 오케이. 에이 오 오 점 사팔 리라. 탁심 광장 다 왔습니다. 아, 우여곡절 끝에 도착했네. 자, 우선 숙소 먼저 찾아가 보는 걸로. 숙소 체크인하고 지금은 백종원이 다녀갔다는 케밥집 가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한테 터키 여행이 이스탄불은 거의 먹방 위주로 식도락 여행이 될 듯 합니다.
와, 대박. 힘들게 찾아왔는데 공사 중이네. 아, 백종원 케밥집은 공사로 포기. 가는 길에 돌마바흐체 궁전이 있다니까 거기 구경 한번 해보고 케밥은 조금 이따 먹는 걸로. 아유, 힘드네. 저기로 들어가야 되나? 궁전 입구가 어디지? 터키 돌마바흐체? 돌마바흐체 궁전 도착. 아, 처음에 저 간판이 거리인 줄 알고 여기를 피해 다닌다는 처음에 눈치껏 입구인 것 같아요. 입구인 듯. 항상 유적지 들어갈 때 소지품 검사합니다.
Bu el tutmayı almıyoruz değil mi?
Bakayım abi.
Ufak ya, ufak. Ufak ufak tamam. Açılmıyor. Kamerada var ya ufak.
남부
Açılacak alıyor mu abi?
Açılıyor. Onu alıyorsun. Sir, uh, GoPro sticks inside forbidden. Okay.
오케이 오케이.
Can I see?
Al onu aynen.
소지품 검사 걸렸습니다.
Neymiş isim?
Tut bunu. Bunu da buraya koyayım.
Name?
Here, okay. You can take after this.
철민, 철민.
Çorbin, Çorbin.
오케이.
You can take after the visit, okay?
로빈.
Here.
오케이, 오케이.
Çorbin, bye bye.
Çorbin yazdım ona, Çorbin.
Yes. Thank you. 초로빈. 고프로 스틱 뺏겼습니다. 한국말이 많이 들리네. 여기 유명한 것 같, 같습니다. 돌마바흐체 궁전. 자, view는 궁전 티켓 거금 백오십 리라를 주고 구매했습니다. 모든 장소 둘러보는데 백오십 리라, 어, 만 삼천 원 정도 됩니다. 어, 멋있네. 되게 여기서 사진 많이 찍던데.
문을 여시오. 오. 자, 궁전에 들어가기 전에 더러운 신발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자, 비닐을 씌웁니다. 오케이.
No, can you wait a minute here? I will get you one. Uh, no photos or videos, <laughs> please.
오케이. 궁전 보고 나왔는데 한 번은 가볼 만한 것 같아요. 뭐 멋있는 것도 있고, 음, 다 잘 만든 것도 있으니까 오시는 분들 나쁘지 않은 듯. 근데 규모가 상당히 컸어요. 약간 학교, 학교 느낌 나는데? <laughs> 궁궐학교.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네. 일단은 들어가 볼까? 카메라 다 보고 나왔습니다. 술탄, 그러니까 왕, 왕의 와이프, 엄마 사는 아파트. 어. 궁전 안에 세 장이 있습니다. 닭장인지 세 장인지. 어이, 닭이 있는데 이게 어떤 용도인지 겸사겸사? 이게, 야, 어, 비 온다, 비 온다. 오이, 닭 봐, 이거. 어, 분명히 이거 치킨 각인데? 얘네들? 이거는 꽁이고. 맞나? 어, 이거는 모르겠다. 얘네들 다, 다 크면은 그 탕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나 우산 없는데 비 엄청 오네. 복날 용도로 키우는 듯. 왕이 가끔씩 닭 먹고 싶을 때 잡아오거라. 뭐 그런 용도 아니겠어요? 왕도 사람인데 뭐 닭 먹어야지. 양념치킨, 양념통닭. 궁전 다 보고 카바타스에서 카라코이까지 트램 타고 이동합니다. 목적지는 곱창. 어제 못 먹었던 곱창 먹으러. 터키식 곱창. 리뷰 같은 경우에는 되게 평이 좋게 나왔는데 한번 먹어보고
Pardon.
이제 카라코이에서 다시 트램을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내가 이리 내려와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지? 어, 터널, 터널. 오케이. 아, 없으면은 여기 충전해서 시계 코스도 많이 하네. 삼 점 구일이라. 오, 멋있다. 오, 색소폰 부는 거는 차임표 이후로, 오, 처음인데? 저한테 색소폰은 차임표인데? 오, 터키 차임표. 도착. 아, 올라가기는 또 처음이네. 내려가는 건 두 번 타봤는데 올라가는 거는 처음이네요. 어제 한번 늦게 가가지고 한번 갔다 왔다고 길을 알겠네. 오늘은 먹어보겠습니다. 터키식 곱창. 어우, 씨, 분위기, 여기 분위기 되게 좋네. 이것만 딱 봐서 다른 유럽은 안 가봤지만 터키 말 안 하면 모르겠다. Hi.
오케이. Hello?
Tek kişi sandviç.
Sorry?
Bir, bir tane one sandviç.
What?
Only one person.
Yeah, yeah, oh, only one person.
Tek kişiymiş.
Yes.
Tek kişi de onu söylesene.
Ne diyeyim?
Bir, bir sandviç çıkardı. Fazla veremem.
Ha. We have only one sandwich. Okay, it's okay for you?
Okay, okay.
O tamam diyor.
Okay, okay.
Abi daha böyle içecek sorsana.
Ha? İçecek mi? Evet. What do you want to drink? Ayran? What do you want to drink?
Oh, drink.
Do you know this?
Yes.
Yogurt and water?
Yes, yogurt.
And water. It's good. Do you want that?
Yes, yogurt. Please.
Ya ayran, ayran da istiyor abi.
아, 곱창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샌드위치밖에 안 된대요. 늦게 와가지고. 아, 아이란. 어우. 우리나라는 단데. 어, 왜 이렇게 소금을 왜 이렇게 짜지? 자, 어떤 맛인지 한번. 아, 궁금한데. 맛있겠죠? 곱창 좋아한다면 한 번쯤 맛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Yarın kim yazın? Yarın.
Bir de bir porsiyon var.
Bir deli korku düşer ruhuma, duvarlar seslenince, karanlık oyun oynar aklıma, gölgeler dans edince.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아, 이렇게 하고
Bir deli korku düşer ruhuma, duvarlar seslenince, karanlık oyun oynar aklıma, gölgeler dans edince.
간지 간지. 오.
İnan.